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갈아탈 지역 그 한 군데는 올림픽 선수촌이라고 말씀 주셨는데, 예, 그 동부이촌동은 어떤 아파트를 보고?
네, 네, 네. 동부이촌동 뭐 왕국맨션이나 왜 아르테온을 팔아서 가야 되니까 그 금액에 적당한 곳이 왕국맨션이나 네, 이 정도로 잡히더라고요.
네, 네, 네. 음, 네, 네, 네.
네, 네.
지금 요것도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것도 재건축으로 지금 조합원으로, 아, 그리고 이제 비과세이신 거고, 네, 제가 요거를 이제 얼핏 들었을 때는 제 욕심 같아서는 저라면은 요 아르테온 요거를 전세를 끼고 갖고 계시고 그 전세금으로 다른 데를 이제 투자하면 좋겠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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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생각을 잠깐 했었는데 이게 지금 비과세 되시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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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과세입니다. 네,
네, 비과세 9억까지는 이제 비과세고 9억 이상부터는 이제 뭐 세금을 내시게 되긴 할 텐데 아무튼 비과세라는 아주 부동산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예, 사실 뭐 1, 2억 오른 것보다 비과세 받는 게 훨씬 유리한 거거든요.
네, 네, 네,
투자 관점에서 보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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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비과세는 꼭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전세를 끼고 뭐를 사시는 거는 조금 안 맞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아, 네네.
네, 그래서 전세를 끼고 뭘 사셨다가 뭐 2년 내에 파시고 뭐 이런 것도 전략을 세워볼 수 있긴 한데 그게 뭐 자칫 잘못하면 비과세를 못 받게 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음, 네네. 네, 네네, 네.
그렇게 되면은 또 임박해서 팔려고 하면은 또 뭐 급매를 내놓는다거나 뭐 이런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저는 일단 전세를 껴 그 돈으로 뭘 사시는 거는 아닌 것 같고요.
네네. 아, 네네네.
네, 저라면은 이 아르테온을 그래도 한 3, 4년 정도는 좀 지켜볼 것 같아요.
네네.
예, 일단 예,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지역적으로 뭐 올림픽 그 선수촌이라든지 뭐 왕국맨션이라든지 이거는 뭐 지역도 괜찮지만 아무튼 재건축의 이슈가 굉장히 크게 있는 아파트들이거든요.
아, 네. 네. 네네네.
예, 연차도 다 됐고 그리고 일단 용적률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지분도 꽤 많은 아파트예요.
네. 네.
그래서 분명히 재건축으로서 이 사업성이 아주 좋고 유명한 아파트임은 틀림없는데요.
네. 네.
어떤 전체적인 우리 부동산의 흐름을 보면 지금 분상제라든지 그리고 아파트 값은 계속 연일 오르고 있기는 한데 사실상 이 건설 경기라든지 이런 쪽은 그렇게 뭐 아주 아파트 값처럼 아주 뭐 호황은 아니거든요.
음, 네. 네네. 음, 네네. 네네네.
네, 그런 측면에 있어서는 일단 뭐 새로운 신축이 이 서울 안에 많이 공급되기는 뭐 힘들 것처럼 보여요.
음,
그리고 이제 분양가 상한제라는 것도 사실은 재건축에서 재개발에서는 굉장히 크리티컬한 거거든요.
네.
사업성이 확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예전보다는 이 재건축 아파트들에 대한 흐름을 보면 조금은 조정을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네. 네. 네네.
그리고 신축은 더더욱 희소하게 될 것입니다.
네네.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네네.
신축이 들어올 그런 뭐 자리도 없는데
네네네.
네,
만들어질 수 있는 자리인 재건축도 좀 막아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신축 굉장히 이제 희소해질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그래서 오른다면 신축을 위주로 이제 갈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혹시 여기 신축 최근에 뭐 1년 내에 지어진 거 들어가 본 적 있으세요?
음.
아파트? 뭐 고덕동이 됐건 뭐 헬리오시티가 됐건?
아, 네, 네, 네.
정말 좋죠.
네, 좋습니다. 예.
네, 아파트 정말 좋거든요.
<laughs> 네, 네.
이게 뭐 10년 전에 지어진 아파트랑 지금 최근에 지어진 아파트의 그 건물 가치는요, 정말 달라요.
네, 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라면은 예, 요 지금 여기서도 굉장히 가깝고 5호선도 이제 연장 계획이 되어 있고, 그리고 게다가 지금 미사라든지 뭐 하남이라든지 가격이 뒷받침이 되고 있어요.
네. 네, 네. 음, 네, 네. 네, 네.
걔네들이 좀 많이 오르고 있거든요, 최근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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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얘는 한 뭐 3, 4년 정도 추이를 보시다가 비과세를 꼭 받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